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6장입니다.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1절부터 마지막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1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11절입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이제 용의 그 수하의 노릇을 하는 두 짐승이 하나는 바다에서 올라오고 하나는 땅에서 올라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바다에서 올라온 그 짐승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았죠. 오늘은 이제 땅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은 세상 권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세력, 세상 권력자, 그러니까는 당시로 말하게 되면은 로마 황제, 로마 권력, 그런 정도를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이 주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 그 본문에서는 땅에서 올라온 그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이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미혹하고, 그죠? 그래서 죄 가운데 빠지게 하고 무너지게 하고 신앙을 버리게 하고 이런 역할들을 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11절에는 이렇게 처음에 묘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땅에서 올라온 그 짐승을 묘사를 하기를 어린 양 같다. 두 뿔이 달린 어린 양 같다. 그렇게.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온순하고 선한 모습이죠. 근데 말은 뭐예요? 말은 용처럼 말한다. 용, 사탄, 그죠? 그래서 협박하고 거짓하고 음해하고 이런 모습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겉모습은 그냥 천사의 모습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는 정말 그 이 가득 속임수와 거짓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 부분이 이제 오늘 첫 번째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모습으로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겨내느냐? 사실 오늘날에 보게 되면은 각종 이단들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각종 이단들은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하고 그렇게 이제 다가와서 미혹시키고 빠져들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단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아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깨닫고 사는 것도 굉장히 이게 제일 중요하지만은 또 말씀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또 일정 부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잘 모르게 되면 지식적으로라도 잘 모르게 되면은 그런 미혹에 쉽게 넘어가요. 왜냐하면 본인들이 필요한 말씀들만 그렇게 뽑아갖고서 잘 구성하면 오 진짜 그런 거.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들의 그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을 깊이 이 복음주의적이고 또 성경적인 그 말씀을 제대로 모르게 되면은 쉽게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 그런 부분이에요. 이 계시록을 해석할 때 이단들 대표적으로 뭐 14만 4천이라든가 666이라든가 이런 숫자들을 그냥 문자 그대로 그 해석을 해야 된다고 해요. 아, 그게 성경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완전히 왜곡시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계시록 자체가 묵시서예요. 묵시서라는 거는 다양한 상징들을 가지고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계시를 받아서 상징을 가지고 기록한 말씀은 그 상징의 의미가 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성경적인 해석이잖아요. 근데 14만 4천이라고 해서 숫자 그대로 하는 것이 성경적이라고 해서 14만 4천. 그래서 신천지 같은 경우에는 14만 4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14만 4천 안에 들어야 된다. 그렇게 완전히 왜곡된 성경 해석을 하면서 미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바로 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12절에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나온 짐승, 처음 짐승 뭐예요? 세상 권력을 가지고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세상 권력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권력들을 앞세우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 권력을 힘에 얻고선 그 미혹을 하고 압박하고 이렇게 이제 그 다가오는 이 거짓 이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고, 그러니까 세상 권력에게, 그러니까 세상 권력의 힘을 얻으니까 세상 권력을 숭배하게 하고, 이제 경배하게 하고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로마 시대를 보게 되면은 황제 숭배를 하게 하는 것이죠. 이런 그 내용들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모습은 13절에 큰 이적을 행하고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의 모습을 지금 모방을 하고 있어요? 엘리야 선지자의 그 모방을 하고 있어요. 큰 기적을 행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러니까 그 큰 기적만 바라보게 되면은 쏙 빠져갖고선 따르게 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각종 이단들도 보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사탄이 역사하게 되는 실제적인 기적도 나타나고 또 이단 중에서는 이 거짓, 속임수 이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현혹되어지게 되면은 아, 정말 저기 진짜인가 보다, 진짜 메시아인가 보다, 이렇게 빠져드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필요한 때 기적이나 표적을 보여주시지만은 기적, 표적 이 자체에 우리 신앙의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부분은 하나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기 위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시는 하나의 방식이고 과정이지, 그 부분이 목적인 것처럼 그 부분이 전부인 것처럼 따라가기 시작하게 되면은 바로 우리 믿음이 왜곡되어질 수가 있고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두 번째 짐승의 모습은 어떻게 미혹을 하느냐? 큰 기적들을 보여주면서 봐라, 내가 진짜 메시아다, 내가 진짜 선지자다, 이렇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언급을 하고 있는 건 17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표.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표를 봐요? 인을 받죠. 하나님의 그 인을 받죠. 그 수가 14만 4천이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짐승의 표, 이제 666, 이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데, 이 짐승의 표를 받지 못하게 되면 매매하지 못한다. 이 부분들은 뭐냐면은 사탄의 그 세력들은 이 경제적인 힘을 가지고 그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탄, 그 이단을 살펴보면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처음에는 막 다 뭐 이렇게 선심을 쓰고 막 하다가 그 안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경제적인 구속을 딱 해갖고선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어지는 부분이죠. 우리 사람들은 뭐예요? 이 경제적으로 딱 얽매이게 되어지게 되면 참 빠져나오기가 힘들잖아요. 더군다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은 이 경제적인 그 힘을 가지고 압박을 하게 되면은 쉽게 넘어갈 수가 있고, 넘어간 다음에 빠져나올 수가 없는 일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 두 번째 짐승, 이 거짓 그리스도는 바로 이 경제적인 그런 그 압박 힘을 가지고 다가온다, 그렇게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쉽게 미혹이 되어지고 또 쉽게 빠져들어갔을 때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바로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조심하라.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정말 그 분별을 잘 해야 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바로 서야 되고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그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렇게 우리들 신앙을 잘 지켜 나가야 되는 것이죠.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미혹이 되어지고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빠져들어서 빠져나올 수가 없고 이런 일들이 오늘날에도 수도 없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잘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지난주 설교 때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도들이 이제 그 원망의 문제가 생겼을 때 사도들이 그 사역의 본질이 뭐라고 그랬어요? 기도와 말씀 전하는 일. 그러니까는 이 교회를 지켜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정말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성경 곳곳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 바로 이런 적그리스도와 같은, 그리고 이 거짓 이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같은 그런 부분들이 정말 미혹의 영으로 다가올 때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있지 않으면은 또 하나님 말씀 붙잡고 있지 않게 되면은 쉽게 미혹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도 수도 없이 보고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이단에 넘어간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바볼에서 넘어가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어떤 그 위험성이 늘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 붙잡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가 미혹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말씀 붙잡고 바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초대교회 때나 지금이나 항상 원수 사탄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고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의 그 모습은 정말 어린 양의 모습으로 선한 모습, 온유한 모습으로 다가오지만 거기엔 정말 거짓 있고 속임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늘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거짓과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또 말씀으로 저희들이 깨어 있어야 됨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옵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어떤 미혹에도 빠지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오늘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